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이고, 이 오늘 영상을 해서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 겁니다. 이 종목 신고가를 기록하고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 만한 추가 상승까지도 나와줄 수 있는 시장의 대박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재료가요, 재단과 기관들이 기다리고 있는 대박 재료고요. 어떠한 일정에 맞춰서 이 재료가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일정까지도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미국 정부에서 현재 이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준비금 마련 본격 하원 90일 내 보고서 제출 법안 통과라는 소식인데요. 지금 미국의 하원에서 비트코인을 준비하기 위한 자금 마련을 위한 이 법안을 현재 통과를 시켰다라는 내용들이 현재 시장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면요. 지금 미국 하원이 재무부의 디지털 자산 진출을 지원하는 예산 법안을 통과시키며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과 미국 디지털 자산 비축에 대한 연구를 명시적으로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 뜻은 무엇이냐? 이제 재무부 역시도 디지털 자산, 즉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이 투자금을 현재 마련하기 위한 그런 법안을 미국 하원에서 통과를 시켰다라는 거고, 그로 인해 이 비트코인 자체가 전략적 비축 자산, 즉 우리가 뭐 금이나 화폐, 달러, 채권 이런 것들과 동일선상에 놓일 수 있는 그런 자리의 법안으로 이렇게 발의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냐? 미국 정부에 대한 암호화폐에 대한 지원금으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곧 이 많은 투자자를 유치했다라는 것은 곧 많은 거래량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거래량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간다라고 한다면 불장을 우리가 예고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거래량이 매수세로, 즉 긍정적인 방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시장에 재료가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어떤 재료냐? 중국 역시도 위화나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 패권을 흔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인 지니어스 액트 법안을 발의를 시켰죠. 이 말 뜻은 이제 미국 내에서 정부가 인정한 기관과 기업들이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해주고 그 코인이 1달러는 1코인이라는 이런 가치를 지니게 됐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이제는 양지로 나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미국에서는 이런 암호화폐 관련해서 법안도 최근에 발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러한 모습을 중국 역시도 뒤따라가고 있는 모습이요. 근데 중국은 달러화가 아닌 위안화입니다. 즉 그들의 화폐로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이걸로 거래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 말 뜻은 이제는 중국의 위안화 스테이블을 선택하냐, 미국의 달러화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하냐, 그 갈림길에 놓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미국은 현재 누구를 가장 견제하고 있어요? 중국을 가장 견제하고 있죠. 그러므로 인해서 올해 초부터 이 관세에 대한 전쟁도 펼치고 있는 게 미국과 중국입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중국 역시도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미국 역시도 이 달러와 암호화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그것은 곧 긍정적인 시그널, 즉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죠. 게다가 그런 상황 속에서 미국의 금리 인하까지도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앞으로의 불장을 대비를 하고 전략을 세워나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간 조정 나오고 약간 횡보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절대 겁먹으실 필요가 없고, 앞으로의 시장은 많은 투자자를 유치하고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되고 심지어 중국과의 경쟁으로 인해서 앞으로 시장에 많은 수급, 많은 매수세가 들어와 줄 것이고 그로 인해 불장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걱정하지 않고 오히려 물량을 확보하는 전략을 세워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지금 현재 오늘의 코인 우리가 지금 매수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조정 이후 아니면 조금 더 횡보 이후 매집해야 되는 건지 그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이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통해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알려드릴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lockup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lockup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진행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lockup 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lockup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VCS, 아까 lockup 해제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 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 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유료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5년 최근에 정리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lockup 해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Confidential Document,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밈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lockup 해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2025년 4월 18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4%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4월 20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 다음에 7월 18일, 2025년 7월 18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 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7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2028년까지 현재 얼만큼의 토큰이 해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주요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1차 lockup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1차 lockup 해제가 언제? 4월 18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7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자, 4월 18일, 7월 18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4월 18일 먼저 찾아볼게요. 에이프릴 18일 보이시죠? 딱 4월 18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lockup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언제였죠? 7월 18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7월 18일, 7월 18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시죠? 7월 18일. 7월 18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7월 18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GENIUS Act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코인, 그리고 엔비디아 코인, 그리고 구글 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lockup 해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시바이누 종목 차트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선을 좀 나타냈는데 지금 이 MA, 그러니까 Moving Average, 그러니까 가격 이동 평균선, 이거를 확인해 보시면요. 지금 그러니까 10일 이동 평균선 자체가 60, 120까지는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그 다음 남은 게 240. 근데 240이 이때까지는 커지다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 말뜻은 이 가격대, 그러니까 240일 동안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 가운데서 가격 평균이 이거다라는 거고, 그 가격대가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는 물량 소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물량 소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건 누군가는 매수하고 있는 거고 그 매수 주체가 누구라고 말씀드렸어요? 기관, 재단, 세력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우리는 뭐다? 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주는 그 지점이 매수 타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전략을 세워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차트라는 게 실시간으로 변화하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실시간 차트를 보고 있기 힘드신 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이 나와도 바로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시바이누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그분들은 제가 도움을 좀 드려보면서 실시간으로 등장하는 매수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의 대응 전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lockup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lockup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